어제 SBS 단독으로 기사가 나온 게 법무부 장관 수사지휘권 폐지에 대해서 대검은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혔다는 게 단독 기사로 나온 거야. 난 이 기사를 보고 이게 도대체 뭔 소리지? 대통령이 수사지휘권을 폐지해서 검찰을 독립시켜주겠다고 했는데 검찰에 저는 찬성합니다 이걸 했다는 거야.
어. 음.
근데 그걸 기사가 단독이야. 이게 무슨 얘기야? 이해가 가?
조용히 찬성했나 보지. 너한테만 얘기해 주는 거야. 난 찬성이야.
그리고 기자가 듣고 오 씨발 단독 이러고.
대검도 찬성한대.
<laughs>
검찰 독립시켜주겠다고 하는데 그럼 대검이 우린 반대해. 우린 저 지휘 받을 거야.
저 독립 안 할 건데요.
이럴 거야?
<laughs> 저희는 제2의 추미애 장관 괜찮은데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laughs>
야, 고평아, 너 출근하잖아 거기에.
네.
이게 무슨 의미냐?
그러니까 SBS가 단독한 게 무슨 의미냐는 얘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SBS 단독이 아니라 그냥 기사의 의미를 잘 모르겠어. 나. 근데
어찌됐건 현직 검사들, 특히 그 검사들 중에 가장 중추에 있다는 대검찰청에서는 법무부 장관의 수사지휘권 폐지가 맞는 거라고 생각한다.
음.
아니 그러니까
맞는 거라고 생각한다.
그게 뭐 새로운 내용이야?
그런데 요거를 SBS만 혼자 들었다.
<laughs> 그럼 뭐 SBS는 한 라인이라도 있는 거예요?
요게 단독이란 얘기 아닙니까?
어떻게 걔네만 혼자 듣지?
본인들의 판단과 평가로는 우리는 법조팀이 탄탄하다. <laughs>
<laughs> 뭔 소리야?
근데 사실은 이 대검에서 뭐 그런 얘기가 나왔다고 기사까지 나오는 것은 분위기를 만들고 싶은 거 아닙니까?
아무 말이나 막 쓰잖아. 어. 그렇죠.
이제 수사지휘권을 폐지해야 된다라는 그 명분 같은 것도 쌓고 싶은 것이고, 그런데 우리 양지열 변호사가 이제 아주 중요하게 봤던 부분이 있죠.
음. 음.
검찰총장의 임기입니다. 지금 이미 인수위 측 혹은 국민의힘 쪽의 정치인들이 김오수 총장한테 압박을 한 바가 있잖아요.
네.
뭐 물러나야 될 것이다. 알아서 거취를 정해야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한 바가 있는데 김오수 총장은 나는 성실히 내 임무를 수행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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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임기 다 할 건데? 음.
그런데 이런 모든 내용들이 검찰 안에서 정리가 돼야 되는 부분인데 그 검찰의 수장은 검찰총장이고 검찰총장 김오수 총장이라는 거죠.
음. 음. 음.
지금 검찰총장이 윤석열 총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니죠.
그런데 이런 얘기들을 서로 핑퐁하듯이 주고받고 있다는 요 모양, 요거 웃긴다 이거죠.
음.
이 와중에 수사지휘권 폐지 찬성하면 그럼 김오수 총장한테 완전히 혼자 다 하세요라는 얘기잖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그건 또 계산을 안 하나 봐.
아니 생각해보니까 존나 웃긴다 이거.
웃기잖아 사실은.
말 이상하잖아 진짜.
여기서 김오수 총장은 자칫 잘못하면 지금 대선판 나가야 되는 판입니다.
아니 진짜 등 떠미는 판이네 이거.
예.
아니 다른 보수 매체들은 김오수 총장에 대해서 검찰 내에서 신망이 굉장히 낮다라는 또 기사를 계속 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검찰이 원하는 건 김오수는 나가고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오면 우리는 독립하겠다.
음. 어, 독립한다.
그 누군가라는 건 소위 말하는 이제 윤석열 라인이어야 되겠죠.
라인이겠죠. 음.
근데 여러 번 제가 비슷한 얘기할 때만 나오지만 그런 식으로 검찰 내에서도 생각하고 움직이는 건 정말 한줌이거든요. 전체 검사들 중에서.
음. 대부분의 검사들은 일하느라 바쁘죠.
정말 아무 관심이 없어.
그거 골무를 끼고
그럼요.
어.
종이 넘기느라고 맨날 밤새고, 그러니까 뭘 읽어야 될 게 엄청 많더라고 검사들이.
예.
근데 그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검사들 전체를 두고 보자면 그 검사들이 하고 싶은 일이 뭘까를 생각해 보면 지금 소위 말하는 이제 권력 다툼이나 이런 것들은 아닐 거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업무에 파묻혀 살고 있는 성실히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검사들도 분명히 있는데, 소위 말하는 그 권력 지향적인 검사들끼리 모여 앉아서 뭔가 분위기를 만들고 그들이 잘하는 소위 말하는 언론 플레이를 통해서 뭔가 조성해 나가려고 하는 게 여실히 지고 있는 그런 순간이에요.
그렇죠. 음. 그리고 거기서 언론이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내가 이제 전임 총장들 중에 만나본 분이 있어. 윤석열 총장 말고.
누구야? 네.
기본적으로 검찰총장을 했던 분들은 이제 옛날 마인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검찰이 수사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믿는 사람들이야.
음.
음.
그렇겠지.
근데 이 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뭔지 알아?
뭐.
실제 검찰 내부에서도 우리 후배들은 수사권 왜 붙잡고 있어야 하는지를 이해를 못한다.
음.
음.
막상 젊은 검사들은 지금 경찰에게 줘도 괜찮고 지휘만 하면 되는 거
음.
음.
아니냐. 일 우리 줄고 좋은 거 아니냐.
일이 줄어드는 거지.
오히려 고참들은 그걸 계속해서 붙들고 있으려고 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게 걱정이다라는 얘기를 나한테 이미 몇 년
음.
고참들은 자식들아 그걸 우리가 쥐고 있어 나가서 전관예우도 받고 그러는 건데
전부터 했거든.
음.
근데 검사들 아니라 법원의 판사들도 마찬가지인데 거기도 젊은 세대들은 옛날식으로 그렇게 막 권력에 욕심내고 그런 거 안 해.
답답한 놈들. 음.
그리고 생각해보면 2,000명이 넘잖아. 그중에서 권력을 노려서 출세해서 뭔가 해볼 수 있는 사람들은 진짜 요만큼밖에 안 되거든.
극소수지 극소수. 라인 잘 타야 되고.
극소수란 말이야.
예.
어.
그게 안 된 검사들은 아 피곤하게 왜 그거 하고
음.
음.
있어.
일이나 줄었으면 좋겠다.
일이나 줄었으면 이게 더 대세야
<laughs>
음.
사실은.
아.